금똥아. 금똥이 띠띠 빵빵. <laughs> 금똥이 지금 포르쉐 끌고서 지금 제일 잘 나가. 금똥이. 금똥아 전방주시해야지.
내려 걸으면서 너나 하고 여기 왔는데. 아이 요새
한손 드라이버야. <laughs> 이 엄마님께서 대리운전을 해주고 계세요. 애기들이 너무 어리면, 응? 옛날 왕들 대리청정 하듯이 애기가 너무 어려서 차는 있는데 <laughs> 운전을 못해서, 응? 대리운전 중입니다. <laughs> 정엽아, 정엽아, 빠빠, 정엽이 빠빠, 빠빠. 그렇게 정엽이와 엄마는 떠나갔습니다. 산책로로. <laughs> 오늘이 2020년 8월 25일 월급날. <laughs> 평범한 여름날 오늘 엄청 푸득지근한데요. 우미린 아파트 산책로를, 아파트 내 단지를 돌고 있습니다. 한번 찍어줘야지. <laughs> 엔딩. <laughs>